자, 지금부터 이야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로아 지금 시작해도 괜찮나요? 어, 이거 정말 많이 물어봐요. 지금이 적기인가요? 킹기인가? 어, 적기인가요? 어, 킹기인가? 자, 이거는 여러분들이 물어보시는 모든 지금에 대한 답변인데, 네, 그렇습니다. 왜냐하면 이거를 질문하시는 분들의 질문자분들이 일단 계획은 아주 잘 세웁니다. 예를 들어서, 자, 지금 큰 이벤트가 있었고 여러 가지를 시도하기 때문에 지금쯤 들어가서 요 기간에 주는 이벤트 상품을 잘 받아가지고 나의 캐릭터 육성과 로스트아크 육성에 있어서 굉장히 체계적이고 계획적인 아크라시아의 삶을 계획하겠다는 불가능합니다. 그런 건 없어요. 그냥 하다 보면은 중간에 질리고 하다 보면은 때려치고 그냥 안 해. 엠엠오알피지라는 게 그렇게 낭만적인 게 아니에요. 하다가 보면 맨날 숙제니 뭐니 그러면서 하기 싫고 막 사람에 치고 이런단 말이에요. 근데 왜 제가 네라고 하, 하는 거냐면 엠엠오알피지는 하고 싶을 때 해야 가장 오래 할 수 있습니다. 어. 그래서 하라는 거예요. 뭐 이벤트를 앞뒀는데 지금 숨 참아야 되나요? 이런 건 없어요. 어. 이런 건 없습니다. 왜냐면 이게 엠엠오알피지의 재미를 느끼는 타이밍은 어느 정도 계기가 필요한데 그 계기는 해볼까? 어. 에서 가장 크게 출발해요. 어. 이게 있어야 돼요, 일단. 엠엠오알피지를 휩쓸려서 남들이 시켜가지고 떠밀려서 했다? 접을 확률 구십 퍼센트. 어. 그 중에 십 퍼센트는 몸에 엠엠오알피지 피가 흘러가지고 친구들한테 떠밀려서 했는데 어? 잘 맞네? 이러신 분들은 하거든요. 근데 떠밀려서 엠엠오알피지 하시는 분들은 맨날 와서 뭐 맨날 뭐 풀 뜯고 막 뭐 맨날 뭐 이상한 그 몰려오는 쫄들 잡으면서 막 요, 요만한 돌멩이 몇 개 모아가지고 장비 강화하고 뭐 이런 거에 대해서 막 그렇게 즐겁게 막 경험을 할 수 있는 사람이 그렇게 많지 않거든. 음. 그렇기 때문에 일단 해볼까라는 생각이 들 때 이때가 킹기입니다. 어. 그래서 뭐 여러분 계획적으로 하려고 하지 마세요. 여러분 우리의 학창시절 그 방학 계획표를 생각하시면 돼요. 여러분 뭐 아침에 몇 시에 일어나가지고 뭐 언제 검도 학원을 갔다가 와서 뭐 점심을 언제 먹고 이때부터 뭐 축구를 하고 개풀입니다. 그거 개풀이에요, 개풀. 절대 필요 없습니다. 오잖아요? 오면은 바로 캐릭터 만들면서 어 얘 생긴 게 어떻고 뭐 룩이 어떻고 뭐 이름이 어떻고 해서부터 이미 꼬여요. 어.
그러니까 이런 건 없다. 어. 어림없다. 그래서 하고 싶은 생각이 들고 최근에 뭐 로아온 윈터라든지 여러 스트리머들이라든지 유튜브들을 통해서 야, 이번에 로스트아크 쇼케이스 괜찮았다는데 해볼까? 그러면 오시면 돼요. 그래서 일단 해봐. 해보면 이게 나한테 맞는지 안 맞는지부터가 어, 더 중요해요. 어. 그러니까 얼마나 최악이냐면 진짜 최악의 케이스는 이거야. 내가 하고 싶어서 한 게 아니라 떠밀려서 왔는데 내가 하고 싶은 직업도 못 고르고 막 그렇게 떠밀려서 추천받는 것만 해서 막 정보만, 말 그대로 글로만 배운 알피지, 이게 제일 피곤해요. 이런 사람들은 로아뿐만이 아니라 다른 엠엠오도 에 대한 어떤 경험도 별로 좋지 않을 수 있어요. 그래서 일단 해볼까라는 생각이 들 때 킹기입니다. 뭐 지금이 분석적으로 생각했을 때 쇼케이스가 끝난 지 지금 일주일이 흘러가고 있고 내일부터 로엔 대륙이 나오기 때문에 피브이피부터 시작해서 여러분들이 할 수 있는 피브이 다채로운 컨텐츠를 즐길 수 있습니다. 이런 건 없어. 막상 여러분들 오면은 당장 땅 파야 된다니까? 그런 건 없습니다. 어. 그러니까 너무 큰 꿈을 그 가지고 들어오지 마세요. 그냥 하면 돼. 알겠죠? 네. 아, 또 이거 여기 식구 들어가지고 또 이거 메모장 늘려놨다고 다 지금 이거 저거 하네. 네. 자, 두 번째입니다. 자, 오늘 그렇게 길지 않아요. 쌈박하게 갈 거예요. 로아 땡땡 직업 괜찮나요? 어. 자, 이게 제일 중요한데, 어. 요것도 당연히 네예요, 네. 이러면 이제 보통 채팅창 이런 거 있어요. 아, 근데 땡퍼는 좀, 땡트는 좀, 어. 뭐 이러면서 나오는 직업들이 있어요. 근데 이것도 사실은 그 본인 마음을 잘 살펴야 돼요. 본인 마음, 그러니까 진짜라고는 하는데, 근데 이런 분들이 있어. 여러분 채팅창 분들 내 얘기를 잘 들어봐. 그럼에도 불구하고 세상의 풍파, 그 다음에 주변 사람들의 만류, 그리고 어, 그 캐릭터의 아픔을 간접적으로 경험하고 보더라도 걔 아니고는 안 되는 분들이 있어요. 이분들은 본인을 의심하지 마세요. 왜? 이런 분들은 다른 캐릭을 해도 결국 돌아옵니다. 어. 결국 그 직업을 하게 돼 있어. 어. 결국. 그러니까 지금 먼저 이 얘기를 드리는 게 뭐냐면 엠엠오알피지고 그렇기 때문에 일단 여러 직업이 있다라고 하는 거는 특정 컨텐츠나 성능에 있어서 격차가 벌어질 수 있다는 얘기예요. 이거는 팩트입니다. 어. 그리고 거기에 대해서 약점이 있는 캐릭터들이 분명히 있어요. 그러나 그 약점이 내가 캐릭터를 내가 이제 플레이하는 데 있어서 중요한 요소냐 라는 부분은 본인 결정이라는 말이에요. 어, 어.
그래서 일단 첫인상이 괜찮은 클래스를 잘 고르세요. 여기는 굉장히 단순한 게 있습니다. 그냥 뭐 직업의 성능 이런 것도 우리가 모르잖아, 처음 하는데. 그냥 이름 보고 결정하시는 분들 결정, 이름 보고 결정하시거나 그냥 생긴 거, 그 다음에 다른 스트리머 분들이나 유튜버가 하는 직업이 마음에 들어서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있다라는 거예요. 근데 로아의 직업만큼 일단 해봐야 된다, 일단 해봐야 된다라는 말씀을 제가 무조건 드리는 이유가 뭐냐? 뭐냐? 로아 직업이 다 색이 엄청 진해요. 이게 타게임도 물론 그렇지만은 이게 그냥 보는 거랑 하는 거랑 너무 달라요. 너무 다르다라는 게 이게 좋은 쪽으로도 안 좋은 쪽으로도 다 있어요. 저는 절대 좋게만 말씀드리지 않아요. 예를 들어서 저는 타게임에서 사냥꾼을 하다 와가지고 호크아이를 골랐는데 이 호크아이가 호신술을 너무 잘해가지고 이게 약간 활제비라는 느낌이 잘 안 들어. 예를 들어서 직업 컨셉이 약간 세련된 궁수예요. 그러니까 말 그대로 그 제가 말했던 건, 제가 이제 예상했던 건 뭐냐면 뭐 주몽, 뭐 약간 뭐 로빈훗, 뭐 황충 약간 이런 거였는데 여기 오니까 어벤져스에 나오는 호크아이인 거지. 어. 어. 그러니까 이제 그런 격차가 있어요. 그만큼 진해요. 어. 그러니까 캐릭터가 가지고 있는 컨셉이 굉장히 진해. 어. 그리고 예를 들어 이거야. 뭐 디, 디트라는 직업이 있어요. 막 그 직업 보면은 이만한 막 이만한 망치 막 등에 이렇게 한 손으로 들고 막 와가지고 막 뭐든지 와라 이런 이미지 같은 되게 중후한 중년이 서있지만 막상 보면 이 사람들이 제일 재밌어요. 제일 유쾌한 사람들. 어. 어. 인생 즐길 줄 아는 사람들. 어. 이런 사람들이 다 저거 하고 있다고. 어. 그러니까 이게 로스트아크의 직업은 진짜 내가 손으로 맛봐야 돼요. 그래서 보통 보면은 뭐 이제 외형이라든지 뭐 룩 이런 것도 있겠지만 보통 타격감 이런 얘기 많이 하잖아요. 근데 로아에는 제가 느낀 새로운 어떤 그 캐릭터의 감에 뭐가 있냐면 이 무게감이라는 게 있어요. 이거는 제가 이제 좀 생각을 한 건데 각 캐릭터가 무게감이 느껴질 정도로 여러 가지 스타일이 되게 많아요. 어. 물론 세팅에 따라 달리기, 그, 갈리긴 하지만 그냥 기본적으로 캐릭터의 뭐 속도라든지 무게감, 그렇지, 이런 조작감 이런 것들이 다 개성적이에요, 굉장히. 어. 그래서 일단 처음에 땡기는 게 있어요. 일단 생성해. 생성하고 조금 해보세요. 왜냐면은 이게 조금 해봐도 나쁘지 않은 게 나중에 그냥 만들어둔 캐릭들이 어, 여기에는 이제 나중에 뭐 또 barrack이라는 개념을 나중에 설명할 기회가 있을지 모르겠지만 나중에 은혜를 갚습니다. 어, 저를 만들어 주셨군요. 제가 열심히 일하겠습니다. 라고 하면서 얘네들이 어, 놀랍게도 원래 엠엠오알피지에서 그러기가 쉽지가 않은데 만들어만 놔도 내 캐릭터에 도움이 되는 구조가 있어요. 그래서 부담 없이 일단 생성은 해보십시오. 만약에 내가 왔는데 좀 땡기는 직업이 있다. 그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저 사냥꾼 직업으로 땡겨서 하기도 했고, 그 다음에 컨텐츠 소화를 좀 빨리 하고 싶어서 서폿이라는 직업에서 좀 단단한 직업인 이제 홀리나이트라는 직업도 생성을 했었고요. 지금 본캐로는 이제 블래스터, 블래스터를 하고 있는데 블래스터를 왜 했냐? 단순해요. 얘가 이제 중화기 매력도 있고요. 그 다음에 제가 이제 원하는 그런 여러 가지 안정적인 요소들이 굉장히 많이 들어있어. 그리고 솔직히 말씀드릴까? 저희 산악회 그 멤버 중에 괴물진님 있죠. 괴물진님이 로스트아크 처음에 복귀했을 때 블래스터를 많이 하셨어요. 그래서 눈에 많이 익더라고. 어. 그래서 거부감이 많이 없, 없, 없었어. 아, 내가 아는 직업이구나. 어. 그래서 한 거예요. 어. 그래서 단순할수록 좋다. 어. 그리고 너무너무 재밌게 하고 있습니다. 어, 너무너무 재밌게 하고 지금 뭐 이 번, 삼 번 블래스터를 만들고 싶을 정도로 그렇게 재밌게 하고 있다라는 말씀 드리면서 혹시나 땡기는 직업이 있으시다면 일단 하세요. 어. 그리고 남이 시키는 거 절대 하지 마. 어. 자, 추천 받아서 정보 모으는 거 오케이. 근데 예를 들어서 내 친구가 야, 우리 같이 게임해야 되니까 네가 서폿을 해라. 이렇게 하지 마세요. 서폿을 하고 싶어야 서폿을 하는 거예요. 서포트 하고 싶은 사람이 해야 됩니다. 이것도. 이런 사람들이 아니면은 진짜 진짜 피곤해요. 보통 이렇게 많이 한단 말이야. 이제 알피지가 같이 하면은 좋잖아, 그죠? 그리고 너무 정보에 치중하지 마세요. 왜냐면 이 엠엠오알피지가 뭐 예전에는 어땠는지 모르겠지만 생성만 해놔도 그 캐릭터 값을 했었, 했었잖아요. 근데 로스트아크 같은 경우는 파일럿의 조종, 그러니까 컨트롤이 들어간단 말이야. 컨트롤, 이해도, 그리고 여기에 외부 영향 뭐가 있어요? 몬스터의 어떤 행동 기제들이 들어간단 말이야. 그렇기 때문에 여러 가지 요소가 복합적으로 이렇게 이루어지는 거기 때문에 이 정보로 나와 있는, 정보로 환산되어져 있는 결과값을 내가 손으로 연결하기가 쉽지 않아요. 근데 최대한 거기에 근접하게끔 우리가 노력하게 하는 원동력이 뭐예요? 결국 애정도라는 거죠. 애정도로 극복하는 거는 다른 게 아니고 애정도, 관심도 이런 걸로 그런 걸 극복하는 거지. 그래, 좋은 직업을 골라서 내가 하면은 잘하겠지, 이렇게만 하기에는 어, 이 로스트아크에서 즐길 수 있을 만한 것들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음, 이런 거는 좀 폭 넓게 초이스를 여러 가지 두고 만드시는 거를 어, 좀 좋다라는 말씀을 좀 드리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말씀드린 순간 또 이제 메모장 출연하려고 또 이분들 또 많이 모였는데, 예, 다 잘들 놀고 계시네요. 네, 고맙습니다. 네, 요렇게 가시면 되고, 자, 여기서 콤팩트하게 세 번째, 자, 이게 좀 많이 궁금하실 거예요. 사실상 가장 궁금해 하실 수 있는 로아 과금 안 해도 괜찮나요? 어. 여기까지가 제가 이제 오늘 준비한 삼 대 괜찮나요 특집인데, 자, 이것도 네. 그런데 너무 정해놓지 마세요. 어. 할 수는 있어요. 근데 일단은 어디서 무너지냐? 아바타. 일단 기본 아바타들이 있는데, 일단 기본 캐릭터들이 만들어 놓으면은 되게 킹받는 게 뭐, 뭐냐면 되게 이도저도 아니에요. 이게 뭐라고 욕하기도 좀 그렇고, 그렇다고 예쁘다고 칭찬하자니 껄끄러운 데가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일단 뭘 입혀줘야 돼. 그런 어떤 기호적인 거. 그래서 의외로 캐릭터의 어떤 뭐 성능에 기반하는 그런 이제 아이템, 뭐 재화 이런 것들을 사는 것보다 이 아바타에 돈이 좀 많이 나갔어요, 저는. 어. 그리고 무과금으로 하시는 분들은 이 아바타마저도 골드로 살 수 있습니다. 어. 근데 왜 과금 얘기를 하냐면은 이렇게 들어오신 분들이 있어요. 저도 똑같은 케이스인데, 아니 국산 엠엠오알피지인데 적어도 땡땡 만원은 들고 와야죠. 어. 그러니까 이게 없어도 된다라는 얘기예요. 이게 이거를 고민하시는 분들은 뭐를 전제해야 되냐면은 시기까지 같이 결정하셔야 돼요. 어떤 시기냐? 내가 적어도 메인 컨텐츠들을 한 달 안에, 몇 주 안에 돌파하겠다. 그러면 정하고 들어오세요. 그러면 최소 몇십, 몇백 들고 올 생각하세요. 근데 이거는 어 로스트아크만의, 어, 로아만의 이제 성장 구간을 이제 억지로 스킵하는 그런 과정을 겪게 만들어요. 이제 제가 이걸 이해를 못하는 게 아닙니다. 자, 보통 엠엠오알피지라는 거는 최신 시즌을 잘해야 돼요. 최근 시즌. 어. 최근 시즌을 잘해야 되는데, 그러려면은 이 성장하는 구간을 빨리 돌파해서 그 만렙 구간에 도달을 해야 된다라는 생각이 좀 있단 말이죠. 근데 로아는 하위 컨텐츠에서도 굉장히 재밌게 할 수 있을 만한 것들이 많아요. 어. 그래서 굳이 급하게 안 가도 된다라는 거예요.
굳이 어, 굳이 그렇게 어, 급하게 안 가도 돼요. 그래서 제가 꼭 막 들어올 때 얼마를 들고 와야 된다 이런 말씀을 안 드리는 거예요. 그리고 과금은요, 과금을 하실 거면 눈앞의 목표를 달성하실 때 쓰세요. 예를 들어서 먼 목, 목, 목표 있죠. 예를 들어서 내가 지금 캐릭을 만들자마자 내가 일주일 뒤에 아브렐슈드 잡으러 간다. 이렇게 하면은 진짜 가성비 안 나오고 효율 떨어지는 과금했는데 막상 아이템 만들어서 가봤더니 캐릭이 재미가 없어. 그리고 갔는데 뒤지게 맞아. 레이드가 나만 뭐 레이드 보스가 나만 때려. 재미도 없어. 갔는데 아이템도 별로 안 줘. 이럴 수도 있어요. 일찍 가봐야 뭐다? 사서 고생이다. 어, 사서 고생. 그러니까 이럴 필요가 전혀 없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봐요. 자, 게임 디엔에이가 굉장히 뛰어나신 분이어가지고 숭, 아주 빠르게 과금해서 엔드 컨텐츠 끝냈어. 자, 그러면은 다른 게임 하러 가시면 됩니다. 어. 왜? 할 게 없거든. 할 게 없어요. 어. 자, 그리고 제가 왜 빠르게 과금을 많이, 그러니까 빠르게 많이 하지 말라는 이유가 뭐냐면, 일단 저부터 말씀, 제가 다섯 달 동안 아바타랑 포함해서 삼백 정도 썼, 썼어요. 넘게. 어. 여기서 아바타가 백이 넘어요. 근데 저 같은 경우는 특수한 상황이에요. 왜냐면 저는 스트리밍을 해야 되고 어느 정도 속도를 내서 컨텐츠를 했어야 됐어요. 예를 들어서 제가 뭐 세월아 내와 안녕하세요, 오늘 다섯 살 때 스트리머인데요, 오늘은 한번 제가 채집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럴 순 없잖아. 그러니까 어느 정도 제 스트림에 대한 계획도 좀 있었고 여러 가지 이제 그 뭐 플랜 안에서 이제 한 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특수한 상황이란 말이에요. 근데 이 말씀을 왜 먼저 드리냐? 보통 우리가 유튜브나 크리에이터 분들을 이제 스트리머 분들을 통해서 로아를 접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이분들은 굉장히 특수한 상황이라고 여러분들이 전제를 깔고 보셔야 돼요. 어. 무슨 말씀인지 알겠죠? 그러니까 그거를 보고 나도 저거처럼 이거부터가 먼저 X다. 어. 그냥 내 상황에 맞춰야 돼요, 무조건. 어. 내 상황에 맞춰서 과금 계획을 짜든 컨텐츠 계획을 짜시라는 거야. 근데 요즘에 너무 빠르게 관심을 받다 보니까 참고할 데가 없잖아. 그러다 보니까 유튜버분들, 스트리머분들, 뭐 제 방송도 그렇고 참고를 하다 보니까 아 저걸 따라가야지 하다 보니까 좀 이렇게 잘못된 경우도 좀 있어요. 어. 따라가다가 막 가랑이 찢어지거나 막 성장 체감도 못 느끼고 저분들 하고, 하고 있는 거 나도 하고 싶은데 나는 정작 이상한 데 있구만 이러면서 재미 못 느끼시는 분들도 있는데 요거는 조금 안타까운 케이스. 근데 절대 그렇게 하지 말라고 말씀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과금에 매이지 말라는 거예요. 어. 과금은요, 내가 쓸 수 있을 때 쓰고 싶을 때 쓰세요. 어. 내가 쓸 수 있을 때, 써야 할 때, 어. 쓰고 싶을 때 써야 돼요. 예를 들어서 내가 지금 당장 다음 주에, 다음 주에 다음 레이드를 갈 수 있어가지고 요번 주에 재화가 좀 있으면은 할 수 있을 것 같아. 요럴 때 사야 돼요. 무조건 돈 써가지고 내가 아이템 레벨 이걸 달성하겠다. 내가 달성해도, 제가 뭐라 그랬어요? 달성해도 가서 사서 고생하는 거라니까. 그러니까 돈도 정확하게 쓰시라는 거예요. 정확하게. 정확하게. 계획을 가지고 써라. 근데 이 봐요. 이 말 자체에 뭐가 들어있냐면, 자, 계획을 가지려면 어떻게 해야 하죠? 여러분들이 어느 정도 로아 안에서 경험을 여러 가지로 해야 돼요. 경험이 없이는 계획을 세울 수가 없고, 정보가 없이는 계획을 세울 수가 없기 때문에 어느 정도 텀을 두고 하셔야 된다는 얘기예요. 이거 없이 와서 나는 뭐 타게임을 하다 왔으니까 이 정도 들고 왔으니까 야, 돈 박아보자 하면은 의외로 어, 쓴 만큼 재미로 환원이 안 될 수가 있다는 거예요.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에요, 이게. 굉장히 중요한 부분. 그리고 구간마다의 재미가 다 있기 때문에 처음 하시는 분이라면은 이거를 다 경험하고 가시기를 바래요. 어. 그리고 나한테 나중에 그 제가 여기서 분명히 말씀드렸는데 왜 돈 정확히 쓰라고 했냐라고 말씀, 말씀하실 게 없는 게, 자, 끝에 가도 뭐가 없어요. 엠엠오알피지는 끝에 다다르면 다다를수록 할 게 없어요. 끝에 가면 갈수록 할 게 많아질 거라고 생각하죠. 엠엠오알피지는 마지막에 다다르면 다다를수록 그냥 끝이야. 고갈이에요, 고갈. 그래서 절대 빨리 오지 마세요. 어, 절대로. 그리고 과금을 많이 하신 분들, 과금하신 분들도 내가 시간을 쓸, 어, 그런 공간, 어, 여백을 충분히 만들고 오십시오. 이게 왜냐면은 과금으로만 하잖아요? 그러면은 모든 컨텐츠를 과금으로 해야 돼. 어, 이게 과장이 아니고, 내가 과금으로 예를 들어서 뭐 일일 컨텐츠라든지 주간 컨텐츠를 안 하고 과금으로만 했어. 그런 사람이 어느 날 갑자기 오늘부터 나는 일일 컨텐츠 하면서 던전 돌아야지, 이게 되게 쉽지가 않아요. 그래서 과금을 하실 때도 매번 내가 할 수 있을 만한 컨텐츠에 대해서 내가 이렇게 돌아갈 수 있을 만한 그런 환경들을 좀 만들어 두시는 게 좋아요. 뭐 여기 와서 돈 쓰면 바로 레이드 갈 수 있다? 레이드는 일주일에 한 번 가면 끝이야. 비록 숙제라고 하더라도 최소한의 어, 활동은 어, 해라 어, 라는 말씀을 어, 좀 드리고 싶어요.
노인 S님.
그러니까 이제 그 가실 때 이렇게 해야 어, 좀 오래 할 수 있어요. 이렇게 하셔야. 결국 엠엠오알피지는 결론을 내리자면 여러분들이 하고 싶을 때 이제 하시는 게 좋은데 왜 저런 질문을, 왜 저런 질문을 하냐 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여기서 이제 공감을 많이 못 하시는 거예요. 아니 게임인데 왜 저렇게 질문을 하고 시작하냐. 왜냐면 엠엠오알피지라는 장르가 주는 첫인상이라는 게 있어요. 왜냐면 시간을 많이 들여야 되고 돈이 들어가기 때문에 이게 상당히 신중하게 결정하고 싶어 하시거든요. 근데 저 신중한 결정 안에, 신중한 결정 안에 어, 본인의 흥미가 없으면은 결국 그냥 이건 제가 낭비라고 말씀드릴게요. 그러니까 무조건 원동력은 본인의 흥미여야 돼요. 본인의 관심, 본인의 관심, 흥미 이런 거에 있어가지고 자발적으로 하는 게 아니면 결국은 원망하게 돼요. 주변 사람들을. 사람 미워지고 게임 시스템 미워지고 그냥 게임 자체도 싫어지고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로아는 그렇게 하는 게 나아. 왜냐하면 패치 주기나 이런 것도 굉장히 빠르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직업적인 측면에서도 이 직업으로 내가 세상을 호령하겠다. 응, 밸런스 패치 뚝딱 하면은 갑자기 내 캐릭터의 순위가 다른 데서 낮아질 수도 있는 거거든. 그러니까 그냥 내 낭만을 털 수 있는 어, 그거를 본인이 골라야 돼요. 컨텐츠건 직업이건 간에. 그래서 그런 거를 좀 말씀드리려고 어, 했고, 결론은 괜찮습니다, 여러분. 어. 다만 왜 괜찮은지 어, 좀 알려드리고 싶었어요. 어. 삼 대 괜찮나요? 다 괜찮아요. 그러나 어, 특히 이제 과금적인 문제로 갔을 때, 음, 그 돈을 쓰네 마네로 가는 건 아니야.
삼백만 원 준비 완료.
어. 아니 그 준비, 아 그래, 준비하고 잘 쓰세요. 예, 준비하고 잘 쓰십시오. 예, 저도 썼으니까 어, 준비하고 잘 쓰시는데 이거를 좀 알려드리고 싶었어. 어. 재밌으면 쓰는 거야. 여러분들이 취미가 낚시다. 어. 그럼 낚싯대 사잖아. 어. 그거랑 똑같은 거예요. 어. 그래서 취미로서 이 게임을 재밌기 위해서 쓰는 돈이라면 저는 절대 아깝지 않을 거라고 생각해요. 어. 음.
저는 이천을 썼는데 무과금이 되어버렸어요.
그렇지. 어.
이 캐릭 저 캐릭 하다가 돈만 다 쓰고 남는 게 없더군요. 다들 잘 계획해서 쓰세요. 하지만 도화가에 돈 또 쓰겠지.
아, 근데 그래도 늘 접속해 계십니다, 저분. 저 있을 때 자주 보는 분이라 그래도 재밌게 하고 계신 걸 거예요. 자, 그래서 결론을 좀 내리겠습니다. 여러분, 어, 결정을 하시거나 뭔가 이제 고민하실 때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마실 게 이거 게임이거든요. 게임이기 때문에 취미의 영역에서 최대한 오래 즐길 방향으로 어, 결정하시다 보면 아마 잘 가고 계실 겁니다. 어. 이게 사실은 엠엠오를 오래 즐길 수 있는 이제 비결이라고 좀 보시면 돼요. 어. 비결이라고 보시면 되고, 이 컨텐츠의 어떤 고갈 때문에 지치신다면은 어, 진짜 제가 뭐 두어 달 전부터 말씀드렸지만은 뭐 롤체도 좀 하시고 어, 대깨 혁신가 뭐 이런 것도 좀 하시고 좀 하시다가 새로운 컨텐츠 어, 뭐 시즌 나온다? 그럼 또 오고 어, 하시면 돼요. 그래서 엠엠오알피지는 보통 이제 접었다 폈다 어, 라는 표현이 굉장히 많거든요. 그래서 뭐 이렇게 충분히 좀 유연하게 즐기실 수 어, 있으니까 이렇게 하시면 된다는 말씀 드리고 싶고, 네, 그럼 오늘의 메모장 어, 로스트아크 삼 대 어, 괜찮나요? 어, 특집은 어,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고맙습니다.